나와서 얘기할까요? 지금 얘기할까요? 지금, 예. 공무원이 자기가 직무상 취득한 정보를 특정 정당 선거 후보자에게 기밀을 누설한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장환석 행정관과 송철호 시장, 송병기 부시장을 공범으로 보고 세 사람을 이번에 함께 고발하게 됐습니다.
네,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의 공정성을 청와대가 진두지휘해서 훼손한 것이다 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이것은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부정선거다라고밖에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. 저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이 사건의 끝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명명백백하게 가려낼 것입니다.
선거 개입으로 구속되고 처벌받고 있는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사건도 거기와 똑같이 형평성에 맞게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